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20장 32절에서 37절입니다. וילך בדרך אביו אסא. וילך. ילך는 הלך죠. הלך는 걷다, 가다라는 뜻이죠. בדרך 길에서 가다. 그가 갔습니다. 예, 여기서 그는 그 여호사밧이거든요. 여호사밧은 길을 갔습니다. אביו 아사, 그의 아버지 아사 왕의 길을 갔습니다. ולא סר ממנה לעשות. 예, 그리고 לא סר 떠나지 않았습니다. 예. סר는 סור, סור는 turn aside 돌이키다 또는 depart하다, 떠나다, 제거하다, 예, turn aside 돌이키다. 예, 그래서 그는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ממנה מ 플러스 또 여기 보면 또 민이 하나 더 있죠. מנה가 민이죠. 민은 from이고요. 그리고 나 하는 이제 그것이라는 그 여성 단수 접미사죠. 그래서 from it이죠. From it. 그래서 from it. 예. ממנה 그것으로부터 לא סר 하였습니다. לעשות 행하기를, 라는 전치사, עשות는 עשה의 עשה는 이제 행하다 또는 만들다죠. 예, 행함. 근데 이제 부정사형이니까 행함. 예, לעשות에서부터 떠나지 않았습니다. 어떤 것? הישר בעיני אדוני. הישר는 ישר, ישר는 straight, right, 예, 곧은, 바른 이런 뜻이죠. 예. בעיני אדוני, 예, 주님의 보시기에 ישר한 바른 길로 갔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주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곧은 문으로 들어가라 했죠. 그 ישר, 그 ישר한 그 문으로 우리는 들어가야 되죠. 예, straight, 예, straight way, straight door. 예, ישר, 예, ישר한 그것으로부터 여호사밧은 걸어갔습니다.
אך 그런데 그러함에도 אך는 surely, howbeit, howbeit, surely. 예, 그런데 여기서는 그런데 הבמות לא סרו סרו. הבמות는 높은 제단 또는 산당이죠. 그러나 אך הבמות 산당은 높은 제단은 לא סרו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סרו는 סור, סור는 turn aside, 예, 또 나왔죠. Depart하다. 예, 그가 떠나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자신이 행하는 일은 제대로 했지만은 백성들이 죄를 범하는 일에 대해서는 그냥 무관심했었던 것 같습니다. ועוד העם לא הכינו לבבם לאלוהי אבותיהם. 예. 그래서 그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עוד는 게다가 여전히, 그래서 여기서는 still 계속적으로 이런 뜻이죠. עוד העם 백성들은 여전히 행하였습니다. לא הכינו, הכינו는 쿤, 쿤은 firm, 그 firm이라는 말은 이제 확고하다, 마음을 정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죠. Establish, ready, prepare. 그래서 הכינו, הכינו는 히필형이죠. 사역동사. 그들이 לבבם 그들의 마음을, לבבם은 לבב는 마음인데 לבבם은 그들의 마음이죠. 그들의 마음을 establish 세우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예. 백성들이 산당이 있으니까 예루살렘에는 주님의 성전 솔로몬의 temple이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백성들은 그곳까지 가지 않았고 여전히 그 제단에 높은 제단 산당에서 이방신들에게 그냥 제단을 세우고 거기서 제사를 지냈죠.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은 그곳으로 뺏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לבבם לאלוהי אבותיהם, לאלוהי 그들 하나님께 אבותיהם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clears throat> 마음을 주지 않았습니다.
예, 34절 ויתר דברי <clears throat> יהושפט הראשונים והאחרונים. 예. 그 יתר란 말은 남은 것이란 뜻이죠. 남은 사적들. דברי, דברי는 דבר는 말인데 말도 되고 이제 복수형이니까 말거리, <clears throat> 이야기거리, 또 행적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남은 이야기거리들, 행적들은 여호사밧의 행적들이 הראשונים 처음 것들과 והאחרונים 마지막 것들이, 예, 마지막 것들이 הנם 정말로 참으로, הן은 이제 보라 라는 뜻이죠. 그리고 surely 정말로 surely. 그래서 הנם 참으로 כתובים 예, 적혀져 있었다. 예, בדברי 예후 בן 하나니, 예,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책에 דברי 문서에 두루마리에 דברי, דברי는 דבר, דבר은 말이죠. 말들이니까 말들의 이야기책에 적혀 있었다. אשר 그것은 하 알라 הועלה על ספר הועלה, הועלה는 עלה는 올리다, 올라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올라가다가 עלה인데, 그래서 הועלה는 수동형, 예, 강의형이죠. 그래서 הועלה 올려져 있었다, 올려졌다. 그래서 이제 책에 적혀졌으니까 언급되어졌다. על ספר 책에 מלכי ישראל, 이스라엘 왕들의 책에 올려져 있었다. 그래서 옛날에 예후라는 사람이 하나니 아들 예후가 책을 썼는데 그 책에 여호사밧의 이야기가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5절 ואחרי כן 그리고 ואחרי כן, hen은 그것이죠. 그래서 אחרי는 그 뒤에 after. 그래서 אחר after죠. 그래서 אחרי כן 하면 그것 이후에 את חבר, את חבר는 ally, unite 합치다, join하다, tie하다. 예, 그래서 연합하다, 동맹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את는 히트파일형 את חבר 그가 동맹하였습니다. יהושפט 여호사밧이 מלך יהודה עם עם 아하즈야 מלך ישראל, 예, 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את חבר 동맹을 맺었습니다. 함께 עם 함께 아하즈야 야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의 왕 아하즈야와 동맹을 맺었습니다. הוא 그가 히르시아 לעשות עשה는 하다라는 뜻이죠. עשה 하다 행하다 하도록. 예. 근데 어떻게 히르시아는 רשע, רשע는 악하다, 악하게 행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악하게 행하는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동맹을 맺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35절에 그는 악하게 행하는 아주 사악한 아즈야와 아하시야죠. 아하시야 왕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대개 북이스라엘 왕들은 되게 악했거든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과 동맹을 맺었다 하면은 악하게 행했다라고 평가가 되는 것 같네요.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고 섬겨야지, 비록 전에는 같은 민족이었지만 분리가 된 이스라엘과도 하나님은 동맹을 하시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우상숭배를 하고 사마리아에서 우상숭배를 했잖아요. 그렇죠? 36절 볼게요. ויחברו 그가 חבר 동맹을 맺었습니다. עמו 그와 함께 여호사밧이 동맹을 맺었죠. לעשות 하도록 אניות 아니오트는 אני야는 배네요. 그쵸? Ship 배. 그래서 배들을 만들도록 לעשות 만들도록 그와 함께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ללכת, לכת는 הלך의 부정사형. הלך는 가다 오다인데 오가다. 예. 그래서 לכת 가도록. 예. 타르시스를 가도록. 예. 타르시스를 간다는 말은 타르시스로 간다는 뜻도 있고 또는 무역을 한다, 예, 이런 뜻도 있겠죠. 그래서 ללכת תרשיש ויעשו, 그들이 만들었습니다. אניות, אניות는 배를 만들었습니다. עציון גבר, 예, 에치온 게베르에서 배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배를 만들고 이것은 이제 열왕기상에도 22장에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약간 다른 내용이 있다는데 확인해 보시고요. 37절 보십시오. ויתנבא 엘리에제르 בן 도다바후, 예. 도다바후의 아들 엘리에제르, 하나님이 도우신다. 엘이고 에젤은 도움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엘리에제르가 이제 התנבא, התנבא는 נבא, נבא는 prophesy, 예, 예언하다, 대언하다라는 말이죠. 예, נבא, נבא의 התנבא 하면은 이제 그가 히트파이형이죠. 재귀동사죠. 그러니까 התנבא, 그가 스스로 예언하였습니다. ממרשה, 마레샤에서 온 도다바의 아들 엘리에자가 예언을 하였습니다. על יהושפט, 여호사밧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알이라는 단어는 이제 above, over 이란 뜻이죠. upon, 대하여. 예. 그래서 대하여인데 이제 뜻이 이제 반대하는 뜻이기 때문에 against로 했죠. 그래서 on이죠. on 여호샤파트, against 여호샤파트. 말을 하기를 לאמור, 말을 하기를 כי התחברך, 예, כ는 as죠. as like죠. 함으로써 הת는 재귀형 חברך, חברך 그에게 너희가, 너가, 예, 이 부정사형이니까 부정사형이 접미어는 주어 같은 역할을 하죠. 그래서 너가 התחבר, allied 했다, חבר 했다, 동맹을 맺었다. 기 때문에 עם 아하지야후, 아하지야하고 동맹을 맺었구나. 그래서 פרץ אדוני את מעשיך 너의 일을, מעשיך 너의 일, מעשה는 일, 행위, 사역, 뭐 work죠. 그것을 주님께서 아도나이께서 פרץ 하신다라고 했어요. 부수어 버린다. פרץ는 break through, 예, break down, 찢어버린다, 부수어버린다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한테 너 이스라엘 왕과 손잡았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너를 부수어버릴 것이다 라고 이제 예언을 해줬죠. 그러자 וישברו אניות, 예, 배들이 부서졌습니다. שבר는 break 되다. 그래서 פרץ 하신다고 했는데 예, יישברו, 예, 그것들이 יישברו 부서졌습니다. שבר, אניות, 배들이 부서졌습니다. 그리고 ולא 않았습니다. עצרו, עצרו는 עצר, עצר는 restrain 또는 retain, retain은 할 수 있다, restrain은 거절하다, 두 가지 뜻이 있죠. 그래서 할 수 없었다라는 뜻이죠. 할 수 없었습니다. ללכת 나감, 예, 나감은 הלך, הלך 부정사니까 출항이겠죠. 배가 나가는 것. הלך 하지를 할 수가 עצרו가 할 수가 없었습니다. לא 없었습니다. 배를 만들어 놓고 나갈 수가 없었죠. 배들을 만들어 놓고 אל תרשיש, 예, 타르시스, 다시스, 타르시스까지 배를 몰고 갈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비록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전쟁을 할 때에 성가대를 내세워서 모압과 암몬과 그 여러 원수들을 이겼지만은 그러나 그가 이스라엘과 이렇게 join했던 것, unite한 것, 하나님께서 결단코 그것을 기뻐하지 않았고 그의 하는 일이 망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삶의 순간에 하나님을 위해서 기쁘시게 하는 일도 하지만은 혹시나 하나님의 원하지 않는 일을 하는지 우리 자신 스스로 점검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